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함신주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십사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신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전 문맥은 제자들이 폭풍 때문에 지나치게 두려워하여 믿음이 없는 자들이라고 예수님께 혼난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실 이들은 가버나움으로 가는 배를 타고 가는 길이었으나 풍랑으로 인해 게네사렛에 이르게 됩니다. 게네사렛의 사람들은 뜻밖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뜻밖의 경험한 은혜에 비하면 아주 놀라운 행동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죠. 이런 이들의 모습은 풍랑 속에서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제자들에 비해 예수신 줄 알아보고 병든 자들을 예수께 데려옵니다. 믿음이 없다고 혼난 제자들에 비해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대게 하시기를 간구하여 낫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게네사렛 사람들은 뜻밖의 찾아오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믿음으로 반응하여 놀라운 기적을 경험합니다. 치유를 맛보고 구원을 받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일상에 뜻밖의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만난 적 있습니까? 혹시 제자들처럼 풍랑 속에서 예수가 유령인가 하여 두려워하지는 않았습니까? 믿음이 없어서 바람을 보고 두려워 빠져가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게네사렛 땅의 사람들을 기억하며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시는 뜻밖의 장소에서 만나는 예수님을 내가 어떻게 맞이하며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늘 기대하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게네사렛 사람들을 기억하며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시는 뜻밖의 장소에서 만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하며 어떻게 반응할지 늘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